여러분, 한국은 어떻게 보면 사계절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나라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마다 느낌이 다르고 패션 아이템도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패션을 즐기기엔 정말 재미있지만 가끔 소비 지출이 커져서 현생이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패션 아이템 중 신발은 계절을 잘 안 타는 것 같아요. 대신 반대로 유행을 많이 탑니다. 그래서 유행 타지 않으면서 계절도 타지 않는 신발이 있을까? 바로 스니커즈들이 유행을 잘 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브랜드에서 만들곤 하는데 다 결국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같지만 전혀 다른 느낌 하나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 신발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앞선 오프닝에서 봤듯이 미스테이크프로젝트 신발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선 브랜드가 되게 생소하실 것 같아요. 미스테이크프로젝트 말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즘 미프잭으로 줄여서 말하는데 이 미프잭의 브랜드는 이름 그대로 실수한 프로젝트를 의미합니다. 누구나 접근하기 좋도록 가성비 좋은 가격대의 제품을 만들어 보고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좋은 소재, 완성도를 포기 못해서 단가가 올라감에도 가격대를 올리지 못하는 비운의 신발 브랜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대표인 회사인 킨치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근데 반대로 말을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thank you한 브랜드입니다. 왜 그런지 새로 나온 신발 닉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차오차오.
먼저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납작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스니커즈 하면 볼드하거나 둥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 신발은 반대로 납작하게 바닥에 눌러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스니커즈를 굉장히 닮아 있어요. 근데 이게 다시 말을 하면 요즘 스타일에 굉장히 가까워지곤 해요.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이제 여러 가지 신발들을 봤을 때 납작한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지금 흔히들 유행하고 있는 아디다스 삼바도 어떻게 보면 이 시작점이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코가 굉장히 날렵한 특징이 있어서 오히려 현대적인 무드를 잘 생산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어퍼를 보면 스웨이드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세월에 연글었을 때 훨씬 더 매력적인 신발로 보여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점이 참 신발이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또 옆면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 점이 다른 스니커들과 다른 점, 사계절 동안 신을 수 있는 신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일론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차가운 느낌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고 반대로 가을, 겨울에는 차가운 느낌의 연출이 또 가능합니다. 사실 면 소재를 쓰면 훨씬 더 좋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면 소재를 썼을 때 패브릭의 두께감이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칫 너무 두꺼우면 여름에 신을 때 굉장히 더울 수 있고요. 가을이나 겨울에 됐을 땐 발이 또 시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 나일론을 썼을 때 그 느낌을 완전히 해소할 수 있습니다. 가을, 겨울에 신었을 때 면 소재보다 약해서 잘 찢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얇게 들어가면 잘 찢어질 수 있는데 여기서 핵심이 드러납니다.
이 안쪽을 보면 안쪽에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거든요. 통기성에 유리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 점 때문에 바깥에서 나일론으로 한 번 더 바람을 막아주고 안쪽에서는 통기성을 높이는 전략을 썼기 때문에 오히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동안 신어도 굉장히 충분한 신발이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단점을 찾아보려고 한번 파워 실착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단점 테스트는 바닥이 밑면에 굉장히 붙어 있잖아요. 이거 잘못 신으면 여름엔 굉장히 덥고 겨울은 굉장히 추운 거 아니야? 바닥으로부터 냉기와 열기가 잘 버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더운 삼십오 도에 이 신발을 신어봤습니다. 낮 기온 삼십오 도 되는 정도의 날씨에 계속 신어봤거든요. 근데 생각 이상으로 지면의 열이 많이 느껴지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의 열은 느껴졌는데 그게 불편함으로 다가올 정도의 열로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밖에서 하루 종일 걷거나 뛰거나 하지는 않고 계속 근처에 카페를 들어가거나 아니면 팝업 스토어를 들어가면서 충분히 시원한 공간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면의 열로부터 충분히 잘 견디는 모습을 보였고, 오히려 단점보다 가장 큰 장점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쭈구리 원단 셔링 밴딩 구조 덕분이었습니다. 스니커즈의 가장 큰 어려운 점이라고 하면 신고 벗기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건데요. 신었을 때 계속 편하게 돌아다니는 건 맞지만 신기 힘든 신발이면 우선 손이 안 갑니다. 저도 스니커즈를 많이 신으려고 하는데 신기 힘들다? 그럼 바로 신발장에서 던져버리거든요. 근데 이 신발은 셔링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끈을 굳이 바꾸지 않고 신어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 점이 이 신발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신발을 계속 파워 실착을 해보니까 이렇게 살짝살짝 오염물이 묻은 게 다 보입니다. 제가 청바지랑 같이 해보니까 이렇게 염색되는 느낌도 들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신발을 신다 보면 그 신발이 사용자에 따라서 변화되는 느낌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근본 신발 코디나 이런 걸 여러 가지 했을 때도 이 변화되는 느낌을 굉장히 중시했었는데 그 느낌에 최적화됐습니다. aging이 될 때 나만의 신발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때마다 그 희열감, 그리고 남들과 다르다는 약간 변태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런 느낌 때문이라도 이 신발도 충분히 aging이 들어가면 훨씬 더 멋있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에 또 다른 특징이 있었는데 보통 스니커즈 하면 여기가 좀 딱딱해서 잘 안 눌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뒷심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오히려 접어서 신기도 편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스니커즈는 러프하게 신었을 때 훨씬 더 매력도가 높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접어서 신었을 때 그 매력도가 훨씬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 신발은 제가 초도 모델을 받아서 로프 형식으로 된 shoelace만 받았는데 실제로 받아보실 때는 평끈도 같이 하나 넣어주거든요. 좀 이렇게 둔탁한 느낌이 싫다는 분들은 shoelace 끈을 바꾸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신발의 가장 큰 어려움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보기엔 코디, 납작한 신발 어떻게 코디할 것인가, 이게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날씨 그리고 현재 당장 신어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여름 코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름 코디로 세 가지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오차오. 아래는 리바이스를 입어주고 위에는 자라에서 나온 링거트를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시계 팔찌 하나 정도 껴주고 벨리에 목걸이를 했는데 이런 느낌이 러프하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더 꾸미지도 않고 더 과하지도 않고 신발이 자연스럽게 러프하게 보이는 게 딱 요즘 느낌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한번 이런 코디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조금 러프하게 코디를 해봤어요. 우리가 가장 많이 입는 게 sweatpants잖아요. 그래서 sweatpants에 크롭 티셔츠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가지 포인트만 잡고 코디를 해봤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입으면 날씨가 가끔씩 쌀쌀할 때 있잖아요. 그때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셔츠 만약에 또 더우시면 한 두 단 정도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셔츠를 안으로 말아서 넣어주면 훨씬 더 포인트 연출도 좋으니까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려요. GREY 신발의 세 번째 코디는 조금 힙스러운 느낌과 요즘 느낌에 부합하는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크롭 반팔 티셔츠, 아래는 그레이즈랑 코인서울에서 나온 콜라보 바지랑 match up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깔끔한데 포인트 되면서 신발이 딱 잘 보이거든요. 그게 핵심입니다. 이 신발이 굉장히 날렵하고 깔끔하게 잘 튀어나오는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이런 룩이랑 했을 때 생각보다 시너지가 좋더라고요. 그런 느낌으로 가볍게 연출을 해줬고 저 살짝살짝 보이는 벨트는 제 콜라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all black은 all black스럽게 입는 게 가장 이쁘거든요. 나일론 느낌만 딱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데님을 흑청으로 가져가고 위에 어두운 컬러의 티셔츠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버 액세서리들을 같이 교합해서 했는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훨씬 더 그 러프함이 묻어날 것 같더라고요. 특히 신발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야 훨씬 더 매력적이니까 신발 포인트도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블랙 코디하면 모나미 룩을 많이 떠오르는데 이런 식으로 밸런싱을 잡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지도 차라리 블랙으로 가져가고 상의도 블랙으로 가져가는데 체크 셔츠만 포인트 있게 섞은 듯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발이 블랙으로 갈수록 조금 더 섹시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섹시한 느낌을 한 번 더 살려봤습니다. 블랙의 마지막 세 번째 코디는 결혼식장이나 회사에도 입을 수 있게 한번 match up 해봤습니다. 딱 이런 정도의 러프함은 괜찮지 않을까요? 스트라이프 팬츠랑 그리고 그 위에 헨리넥 긴팔로 입어줬습니다. 사실 회사에 다닐 때 얇은 반팔도 좋지만 춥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팔로 에어컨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줘봤고, 헨리넥의 가장 큰 특징은 단추 하나만 풀어서 이렇게 목걸이 보여주는 게 제일 섹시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신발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초록색 그린 컬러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포인트의 컬러들 살짝만 갖고 오자 이 체크 셔츠로 코디의 밸런스를 한 번 더 올렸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도 자주 갖고 계시는 버뮤다 팬츠랑 체인 조합을 했고, 그 다음에 벨트, 요즘 많이 보이는 힙한 핀터레스트 느낌이 가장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발이 포인트가 딱 잘 되니까 그런 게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일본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옷이 이런 느낌의 무드인 것 같아요. 요즘 체크 바지에 위에 조끼 베스트 하나만 걸쳐서 약간 낚시꾼 같으면서도 낚시꾼이 아닌 듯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많이 연출을 하는 것 같아요. 바지의 컬러톤에 살짝 그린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해보니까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 코디를 가장 여름에 많이 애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이렇게 많이 입었거든요. 청바지에 위에 후줄근한 티셔츠, 그 다음에 백팩 메고 모자 푹 뒤집어 쓰고, 이게 아무래도 캠퍼스 룩에 가장 최적화된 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때 옆에 있던 책까지 들어주면 진짜 대학생 바로 돼버립니다. 이 코디의 핵심은 아무래도 신발로 딱 포인트를 주는 거죠. 저는 이 그린 컬러를 봤을 때 학생스럽고 좀 청춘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코디하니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레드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게 베이지 컬러거든요. 그래서 베이지 컬러의 팬츠를 입어주고 그 위에는 젖소 무늬가 살짝 들어간 티셔츠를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딱 코디를 했을 때 오히려 훨씬 더 매력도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요. 또 신발이랑 같이 했을 때 신발이랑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디의 정석? 약간 귀여우면서도 포인트 되는 느낌. 그래서 자주 애용할 것 같고, 이런 코디가 머리 스타일이나 여러 가지 룩들을 잘 안 타니까 여름에 데일리하게 입지 않을까. 벌룬 팬츠가 확실히 짱인 것 같아요. 왜 장소가 바뀌었냐면 룩 하나를 더 짜봤습니다. 빨간 신발을 그대로 가져가고 그 위에 스트라이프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밴드 링거티를 입어서 포인트를 줬는데 약간 핀터레스트 룩에 가깝게 입어봤어요. 그럴 때도 신발이 되게 잘 보이고 포인트도 잘 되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이런 무드로 입었을 때 훨씬 더 이제 신발의 포인트를 또 강하게 줘야 또 이런 룩이 이뻐 보이거든요. 한번 이렇게 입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룩인데 빨간 신발은 역시 조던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신발도 나이키 조던인데 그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basketball로 나온 이 위키너스의 바지랑 또 위에 약간 보더 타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는데 훨씬 더 러프하고 좋지 않나요? 약간 여름이면 이렇게 놀러 가기도 좋고 계곡 가기도 좋고 바닷가 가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룩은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코디해 보시는 걸 너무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코디를 많이 보여드리면서 이 신발의 장점을 한번 극대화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 가지 신발을 매치해도 잘 어울리게끔 코디를 했거든요. 그래서 색깔에 대한 두려움은 크게 가져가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사이즈 팁이잖아요. 제가 원래 신발을 부츠들은 이백구십을 신고 운동화는 이백팔십오 이상을 신거든요. 근데 반대로 제가 이 신발은 이백팔십을 신었습니다. 제가 이백육십을 딱 띄어서 보여드리면 발 길이가 이백팔십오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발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신발을 Downsizing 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는데 저처럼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발 길이로만 봤을 때 이백칠십오거든요. 근데 발볼 때문에 신발을 이백팔십오, 이백구십을 신는데 이 신발이 이백팔십을 신어도 이 밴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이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발볼 걱정 없이 신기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이 쉐입이 무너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당겼을 때도 전면적으로 십일자 쉐입이 무너지진 않습니다. 완전 칼발러시다 하면 일 up 내려주시는 게 좋고, 어느 정도 칼발러고 난 정발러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반업 내려주시는 게 훨씬 더 사이즈 체감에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스테이크프로젝트 엠디님한테 아, 제가 먼저 신어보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혜택을 주면 안 될까요? 라는 말을 먼저 꺼낼 정도로 이 신발은 제가 발매 전부터 디자인을 보고 눈이 뿅 갔던 제품입니다. 제가 광고비를 일절 안 받는 대신에 할인을 좀 높여봤습니다. 초도 할인가 십 퍼센트, 그리고 차우 쿠폰을 적용하시면 십오 퍼센트 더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무신사 쿠폰도 되고 회원 할인도 된다고 했으니까 십만 원 아래 한 구만 원대까지 떨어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시일부터 일주일 동안 충분히 고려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재미있고 다양한 패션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바이!
이젠 참기 힘들어.